오늘도 어김없이 업체 상담으로 바쁜 김 대표다.
네, 그 저는
정식 견적서 그 요청이 들어오면 언제까지 제가 견적서를 만들어드리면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오늘 일정이 마무리됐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팩토리펫입니다. 자, 이번 영상 제가 츄르 습식사료 제조사에 어, 방문을 해볼 건데요.
삼백 미터 앞 인천 시청 경찰서 방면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어, 이건 사실 즉흥은 아니고 어제 제가 대표님께 전화를 해서 오늘 아침 일찍 방문을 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급하게 또 미팅을 잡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일 분이에요.
육백육십 킬로미터 신호과속 단
제가 오늘 가는 이유는 한국 비건 협회에서 저한테 어, 큰 프로젝트를 하나 내려주셨어요. 저희를 예전부터 쭉 지켜봤다고 하셨고, 그 결과 맨 처음에는 이 프로젝트를 아, 팩토리펫이 과연 맡아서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어서 저희 쪽에 이제 프로젝트를 안 주셨지만, 지금은 저희도 성장을 많이 했고 여러 가지 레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어, 한번 믿고 우리랑 한번 협업을 해보겠다 어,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국비건협회 센터장님이 그 연구원님이랑 같이 저희 쪽에 미팅을 오셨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라남도 광주에서 엄청 멀리서 오셨기 때문에, 아, 이렇게 오신 거 보면 진짜 우리랑 뭔가 합을 맞추고 싶구나 라는 거를 제가 정말 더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가볍게 생각 안 하고 진짜 더 진중하게 한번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조사에 가서 제가 단가, 엠오큐, 그리고 제형, 그리고 배합 원료, 배합비 이런 것들 전부 다 구성을 해서 브이로그 느낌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도착하기 전에 잠깐 편의점에 들려서 따뜻한 커피 한 잔. 아, 오늘 정말 미팅 잘 됐으면 좋겠는데, 뭐 사실 너무 잘 되려고 노력하면 더 안 되는 게 있다 보니까 저는 그냥 주어진 업무에 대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정말 한국비건협회 센터장님이 저희랑 꼭 같이 하고 싶다라고 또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 저도 그거에 걸맞는 성과를 내면 정말 레퍼런스가 쌓이는 거다 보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조금만 더 먹고 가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 파주는 확실히 눈이 많이 안 녹았어요. 여기가 굉장히 추운 그 지역이다 보니까 여기 제설도 안 된 것 같고, 경기도 광명 쪽에는 그 눈 온 데가 많이 없거든요.
와이프랑 먹으면 뭘 먹어도 맛있어요?
눈이 잠깐 와도 바로 녹고 그런 상황인데 여기는 확실히 다르네요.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제가 좀 사실 좀 많이 일찍 오긴 했어요, 여러분들. 여섯 시 이십일 분이에요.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저희 대표님한테 미리 말씀을 드렸거든요. 와, 이게 진짜 길 얼으면 못 내려오겠는데요, 이거? 못 올라가고? 아, 상당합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목적지 도착입니다. 자, 여러분들 도착을 했습니다. 와, 이거 저희 거. 안녕하십니까. 우와, 여기 많다. 아, 저 위에서 건조하는 거예요?
음, 지금은 이제 저게 제일 나아.
어. 오, 이거 저희 제품 나온 거. 아, 이거 불량.
아, 불량이. 아, 이거 탄 거예요? 아, 안 거야, 안 그래.
음. 자, 미팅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알러지 때문에 그런 거다 보니까 과수분이 네, 과수분이 알배 알부민을 꼭 써주셔야 되고.
한 삼월? 예, 삼월 예상합니다.
이 십 그램이다.
최적은 십이 그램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잘 나왔지, 이런 거는.
오, 잘 나왔다.
어. 내가 이런 식으로 진짜 고르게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오.
요거는 뭐 양호하죠.
아니, 이 정도면 베스트예요.
음. 어.
여러분들, 얘가 지금 겔 형태, 저희 쪽에서 가능한 겔, 겔 타입, 이렇게 겔 타입이고, 얘는 츄르 형태, 완전 묽은, 네, 이런 느낌. 고양이가 가장 좋아하는 츄르 형태, 이쪽이 강아지들이 잘 먹는 겔 형태.
두 개 만들었어.
자, 요거, 요거 이게 사람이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어.
와, 단호박 괜찮다. 이거 이거 완전 건강식인데요?
어.
아, 요 제품은 지금 이제 길고양이 전용으로 저희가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고, 어, 얘 같은 경우는 어쨌든 길고양이지만 그래도 다른 것들보다는 뭔가 더, 어, 길고양이용?
길고양이. 길고양이용이에요.
<laughs> 오케이.
길고양. 그 집에 있는 고양이용보다는 그냥 먹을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저렴한 원료를 사용했다.
그렇지.
이렇게 판단하는 게 좋아요.
네. 네, 여러분들 미팅이 다 끝나고 사무실로 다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확하게 미팅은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는 했어요. 겔 타입형, 뭐 약간 츄르 타입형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계속 보면서 얘기를 좀 많이 나눠봤고, 그리고 이제 단가적인 부분 그리고 수량적인 부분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서비스를, 좋은 상품을 또 이렇게 드리고 싶은 나머지 어, 협상이 좀 잘 끝났습니다. 샘플을 하, 그래도 우리 대표님께서 많이 이렇게 또 챙겨주셨고, 제가 그걸 보면서 또 공부하고 어떻게 우리 여러분들한테 소량으로 오이엠을 드릴 수 있는지 오디엠을 할 수 있는지 관련해서 한번 생각도 많이 해보고 저희 홈페이지에 업데이트를 다 할 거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 만약에 뭐 강아지 고양이용으로 뭔가 츄르, 액상 간식, 겔 타입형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브랜딩을 해보고 싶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그럼 저희는 그거에 맞춰서 컨설팅 해드리고 무상으로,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제품이 다 나올 때까지 저희가 도맡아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